A 극장은 이십 명 이상의 단체에 대하여 십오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어, B 극장은 삼십 명 이상의 단체에 대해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고 한다. 근데 이제 이게 삼십 명보다 적은 사람들, 즉 이십 명 이상 삼십 명 미만의 사람들이 이거 그냥 이십 명 이상의 단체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그냥, 어, 들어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B극장에, 그죠? B극장에 삼십 명을, 그러니까 이십 명, 삼십 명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인원수가, 그 최소 인원수 이제 X명이, X명이 삼십 명보다 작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삼십 명 단체 입장권을 사면은 유리한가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삼십 명 거를 아예 구매를 하는 거하고, 그냥 원래대로 이십 명에서, 어, 이십 명 이상 삼십 명 미만일 때에 이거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들어가는 것보다, 어, 삼십 명 이게 하는 게 더 적어야지 참. 그죠? 삼십 명 단체 할인권을 받는 게 더 적게 되면은, 아, 인원수보다 많게 삼십 명을 아예 책정을 해갖고 아예 이걸로 들어간다 이거지. 그 뜻이네 지금 이거, 그죠? 어, 이런 방법도 있다. 계산 잘해야 됐다, 그죠? 만약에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뭐 스물, 뭐 세 명이 왔어. 스물세 명이 왔는데 이거 십오 퍼센트 할인 말고, 어? 그냥 이거를 삼십 명으로 하자 이거지. 삼십 명으로 해갖고 그냥 이렇게 받자 이거지 그냥. 그러면 이거 삼십 명을, 어, 받으면은 이렇게 되고 그냥 삼십 명 되는 거예요. 그냥 이십에서 삼십 명 사이에 오더라도 삼십 명 거를 받는다 이거지. 삼십 명, 그리고, 어, 최소 인원 X, 어, 그 다음에 몇 퍼센트 할인을 했죠? 이거는 삼십 퍼센트 할인이잖아요. 그죠? 삼십 명 곱하기 원래 그거 지금 가격이 안 나와있죠? 피 원 입장료는 같댔으니까 피 원이라고 합시다. 피 원에 삼십 퍼센트 할인이면은 일 마이너스 영 점 삼이 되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냥, 아, 그러지 말고 우리 X명 그대로 다 내겠다 이거지. X명이 이제 삼십 대신에 이거는 X명 해야지. 최대 인수. 그러면 뭐 이십다섯 명일 수 있고 이십육 명일 수도 있고 막 그런 거잖아요. 그죠? X명이고 요 가격은 똑같잖아. P인데 얘는 십오 퍼센트 할인이잖아. 그럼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것보다 우리 삼십 명으로 아예 그냥 퉁 쳐서 <laughs> 속된 말로 퉁 쳐서 들어가는 게, 어, 작으면 되지. 그러면 유리한 거잖아요, 이게. 그죠? 이렇게 됩니다. 어, 이거 말이 좀 어렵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해 봅시다. 어, 이거는 영 점 영 팔오, 팔오, 아, P는 먼저 이렇게 나눠줘도 되죠. 그럼 영 점 팔오 엑스가 되고, 여기는 여기가 영 점 칠이잖아요. 그죠? 그럼 칠, 삼, 이십일, 공 하나 떼니까 이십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팔십오하고 양변에 백을 곱하면 이천백이 되죠. 그 다음에 X 팔, 양변에 팔십오로 나누면은 팔십오분의 이천백 이렇게 됩니다. 뭐 한번, 한번 나눠주고 할까? 오, 오, 사, 이십, 오, 이십, 오, 일은 오, 오, 칠, 삼십오, 사백이십, 십칠, 삼, 이, 칠, 이, 십사, 삼, 팔십, 칠, 칠, 이, 사십구, 사 올라가고 십일. 어, 이거 좀 칠을 왜 하죠, 지금 갑자기. <laughs> 그죠? 팔십인데. 자, 칠이 아니고, 그, 사, 칠이, 오, 칠, 삼십오. 넘어서죠. 사, 칠, 이십팔. 어. 그 다음에 육. 오, 칠, 삼십오. 맞죠? 그래갖고 이, 일. 어, 이렇게 쭉 돼. 이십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뭐라고? 제, 어, 뭐고, 유리한 최소 인원수. 그러면 이십, 이십오 명, 이십육 명, 이렇게 다 된다 소리잖아요. 그죠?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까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최소 인원수를 이제, 어, 찾는 거니까 이십오 명이죠. 그죠? 이십오 명이 됩니다.